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하체 사 탄 십일 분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조심히 carriage에다가 누우신 다음에 저는 검정색 두 개를 사용을 할 거예요. 스프링은 조정하셔도 되세요. 양손으로 먼저 스트랩을 가져오셔서 한 발 끼워서 저 멀리 밀어내고 그 힘을 유지하면서 반대발을 끼워서 다시 이 발도 밀어냅니다. 두 발을 다 저 멀리 푸파 쪽으로 밀어내신 다음에 척추는 중립을 찾아주실 거고요. 중립을 아시는 분들은 맞추시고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신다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쑥 말리거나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꺾이거나 하지 않은 그 중간 정도를 찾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아니면 중립을 한번 이번 기회에 조금 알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제는 두 다리를 천천히 접어왔는데 보시면 개구리처럼 접히죠. 두 고관절을 외회전, 바깥으로 돌리신 상태에서 무릎을 접었다가 펼쳤다가를 반복을 해주실 거예요. 그럼 뒤꿈치는 붙어있고 내 무릎은 양옆으로 바깥을 향한다 생각하면서 무릎을 구부렸다가 펼쳐내며 뒤쪽에 있는 좌골 두 개를 하나로 꽉 모아서 저 멀리 뒤꿈치를 밀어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리 한쪽의 힘으로 더 멀리 다리를 뻗어낸다고 생각. 자, 이제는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이때 위로 올라갈 때도 계속해서 외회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두 고관절을 바깥으로 돌린 외회전 상태를 유지, 두 좌골을 뒤에서 모아주는 상태를 유지를 하고 척추도 올라갈 때 쑥 말리지 않도록 엉덩이를 더 내려놓고 그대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척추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다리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 척추는 계속 그대로 일자로 유지를 해주면서 내가 고관절만 똑깍 접었다가 다시 아래로 눌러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이제는 크게 원을 그려볼게요. 자, 이때 외회전을 계속 유지하고 갈 거라서 벌렸을 때도 벌어져 있고 뒤꿈치를 모았을 때도 외회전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모았을 때 다시 무릎이 나를 바라봤다가 무릎이 다시 벌릴 때 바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무릎은 바깥을 바라보면서 크게 서클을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척추 중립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는 반대로 서클을 그려볼게요. 아래로 내렸다가 크게 원을 그리면서 올라오고 다시 아래로 눌러주고 크게 원을 그리고 눌러줍니다. 계속 가볼게요.
자, 이제는 그대로 두 다리가 천장으로 쑥 올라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가는데 평행인 상태에서 가볼게요. 그래서 두 무릎이 내 얼굴을 바라보게 해주실 거고요. 그대로 엉덩이는 계속 내려놓고 중립을 유지하고 똑같 고관절 접었다가 다시 아래로 누르기. 아까랑 차이점은 아까는 외회전된 상태였고 이번에는 평행으로 진행을 해주실 거예요. 양쪽 무릎이 내 얼굴을 바라볼 수 있게 그대로 유지를 하고 고관절 접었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이제 들어 올리신 다음에 스트레치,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을 늘릴 거에서 엉덩이를 충분히 바닥에다가 꾹 눌러주시고 천장으로 뒤꿈치를 들어 올려서 허벅지 뒤를 늘렸어요. 오케이, 자 이제는 크게 옆쪽으로 벌렸다가 모아서 다시 아래로 눌러요. 올라와요. 벌려요. 모아서 눌러요. And up, up, open, mm, close, and down. 다시 up, up, open, close, and down. 올라갔다가 열고 닫아서 누르고 up and 열어요. 닫고 눌러주세요. 다시 올라갔어요. 열고 닫았다가 내려옵니다. 이제 슬슬슬슬 다리가 올라간 다음에 imprint로 아랫배를 쏙 집어넣으시면서 roll over. 뒤로 한번 다리를 넘겨보고 팽팽함을 유지하면서 척추 하나하나 내려올 때 허벅지 뒤쪽의 힘으로 같이 내려오기. 다시 올라가요. 아랫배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서 띄워요. 그리고 다시 내쉬는 숨에 척추 내려오는 속도랑 허벅지 내려오는 속도를 맞춰볼게요. 다시 up, roll over 넘겼어요. 이제는 끈이 팽팽함을 잃어도 되니까 바닥과 발이 평행이 된 지점까지 한번 내려가 보시고 그거를 유지하면서, 그러니까 가슴과 허벅지 사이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내려와 봅니다. 자, 다시 이제는 엉덩이 쓱쓱 한번 움직이셨다가 잠깐 휴식을 취했어요. 두 다리 외회전으로 바꿔주시고 아래로 꾹 눌렀다가 제일 아래에서 유지를 하며 옆으로 오픈했다가 다시 멀리서 만나봅니다. 다시 약간 위에서 했잖아요. 자, 이제는 아래에서 누르신 상태에서 열었다가 다시 닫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고관절, 제가 지금 손으로 짚고 있는 옆쪽 부위가 쏙 안으로 들어간다 생각하면서 다리가 벌어집니다.
Open and 닫아줘요. 다시 오픈 그리고 닫아주고 이제는 무릎을 접어서 한 발 한 발 빼주셨어요. 오케이, 이제는 사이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스프링을 이제는 검정색 하나, 요것도 조정하셔도 되세요. 옆으로 누워주신 상태에서 밑에 있는 발로 풋바 밀고 나가서 위에 있는 발에 스트랩을 끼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옆구리가 쿵 꺼져 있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살짝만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발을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보냈다가를 할 건데 지금 제가 손으로 잡고 있는 고관절 부위를 다시 뚝딱 접었다가 펼쳐줘요. 그래서 엉덩이가 따라서 이렇게 말려있는 느낌이 아니고 뾰족하게 접어서 오히려 좌골을 뒤로 내가 밀어낸다 생각하면서 접었다가 다시 밀어내실 거예요. 다시 고관절만 접었다가 좌골 뒤쪽의 힘으로 스트랩 끌고 밀어내고 다시 접고 밀어요. 접고 밀고 마시면서 앞쪽으로 보내고 내쉬면서 뒤로. 이제는 위로 보냈다가 앞으로 그리고 서클. 다시 둘. 고관절 가동성 증가를 위하여 외회전. 어, 바깥으로 무릎을 돌린 상태로 위로 보냈다가 앞으로 보내서 이때는 평행으로 다시 뒤로 보내볼 거예요. 다시 앞으로 서클 and 뒤로 up, 앞으로 뒤로 올라가서 앞으로 그리고 뒤로. 이제는 반대로 앞으로 갔다가 위로 보내서 아래로 뒤꿈치 꾹 눌러볼게요. 계속 갈게요. 서클, up, down. 복부 힘을 계속 유지를 해주시고 그대로 접어서 스트랩을 빼주신 다음에 뒤로 돌아서 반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옆으로 누워서 팔베개를 해주고 내 옆구리가 너무 쿡 꺼지지 않도록 살짝 아랫배의 힘을 유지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발 앞으로 보내기부터 같이 가볼게요. 고관절 라인 접어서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가기. 이 동작 계속 가볼게요.
이제는 위로 올라갔다가 앞으로 보내서 뒤로 서클 출발 계속 갈게요. 서클 그리기. 이제 반대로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서클 리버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